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샬롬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먼저 사도신경 찬양으로 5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이 시간 출애굽기 20장 12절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10장 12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10장 12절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모든 것 드려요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이쁜 두 손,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기뻐해 주세요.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아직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합니다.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린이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마가복음 10장 16절 말씀. 많은 사람들이 들판에 모였어요. 예수님이 오셨대요. 예수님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다면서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궁금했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셨다면서요? 앞이 안 보이는 사람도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도 모두 고쳐주셨대요. 내 병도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아이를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 나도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끄덕끄덕, 아하, 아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엄마들은 예수님이 어린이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라며 어린이들을 예수님에게 데려왔어요. 폴짝폴짝, 우당탕탕. 어린이들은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여기저기 뛰어다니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잘 안 보여.
예수님의 목소리도 잘 안 들려.
누가 이렇게 시끄럽지? 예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잖아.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쳐다보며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 여기로 아이들을 데리고 오지 마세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계세요. 엄마도 어린이들도 너무 속상했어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안아주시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란다. 아하, 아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이들도 엄마도 예수님이 안아주셔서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예수님은 어린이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어요. 축복한다. 내가 너희를 축복한다. 예수님은 우리도 부르셔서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주기도문 찬양으로 5월 첫째 주 어린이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이 한 주간도 행복한 시간 보내기를 바라요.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꼭 우리 유치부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려요. 전도사님이 기다릴게요. 사랑해요. 안녕.